안녕하세요. 키다리성형외과 원장 김현철입니다. 미니거상술에는 어떤 종류가 있느냐, 또 미니거상술과 안면거상술의 차이점은 뭐냐, 미니거상술은 어떤 부위에 효과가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많아요. 그래서 미니거상술을 이해하시면 이런 답변이 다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꺼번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안면거상수술은 절개를 측두부에서 시작해서 귀 앞으로 지나서 귀 뒤로 뒷머리까지 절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절개선을 통해서 옆얼굴 쪽에 광범위한 피부와 스마스층을 박리해서 외상방으로 거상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한편 턱 앞쪽에서는 가로로 절개선 하나 더 해서 목 쪽을 박리를 해서 목에 세로 주름을 없애는 그런 콜셋 경부거상이라는 것을 하는 거죠. 이게 두 개의 박리가 목의 박리와 얼굴 박리, 그리고 양쪽 얼굴 박리가 서로 만나서 통해요. 얼굴은 박리를 많이 할수록 효과가 좋아요. 박리를 많이 해놓고 하나도 안 당기고 놔둬도 피부는 나을 때 박리한 것의 몇 퍼센트 정도는 오그라드는 현상이 생겨서 피부가 팽팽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주름이 없어집니다. 근데 이렇게 넓게 이렇게 많이 박리를 하는 게 본래는 이것이 전통적인 안면 거상 수술의 방법이었어요. 안면 거상 수술을 했다고 그러면 결국 이걸 다 한 것을 보통은 얘기를 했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는 이분도 이런 것들을 다 한 거예요. 다 하시고 6개월이 된 사진이죠. 정면 모습이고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스피드 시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점점 회복 시간이 좀 더 빠른 거 없냐, 효과가 비록 좀 적다 해도 간단한 수술을 원해요. 그리고 이제 예전보다 더 젊은 층이 거상수술을 원하는 경우가 더 많아졌어요. 옛날에는 나이 드신 분만이 하는 거상수술이었는데 요즘엔 젊은 층도 거상수술을 해요. 조금 인디안주름 조금 있는 거, 팔자주름 조금 있는 거, 턱라인 조금 무너진 거, 이런 걸 갖고도 거상수술로서 해결을 하려고 요구하는 환자가 많아졌거든요. 이렇게 국소적으로 원하는 그 need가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부분적인 개선 요구가 늘어남에 따라서 이 수술 전부를 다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수술을 몇 개의 부분 부분으로 나눠서 수술을 하게 된 거죠. 그게 바로 미니거상 수술입니다. 그러니까는 측두만을 조금 절개해서 팔자주름, 인디안 주름, 눈꼬리 주름 이런 거 없애주는 거. 그리고 이제 그쪽을 통해서 또 엔도틴 같은 걸 이용해서 입꼬리도 좀 올려주는 중안면 거상도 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도 일종의 미니 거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안면 미니 거상은 그걸 통해서 이 조울 부분, 턱 라인만 조금 잡아 당기는 거죠. 그 다음에 후경부, 귀 뒤쪽으로 해서 목 라인 뒤쪽에서 잡아 당기는 거죠. 목을.
그리고 이제 코르셋 경부거상, 아까도 말씀 앞쪽에서 절개해서 양쪽에 있는 그 광경 근육의 앞자락을 박리해서 묶어주는, 넥타이 졸라매듯이 목 라인이 깊어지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 대표적으로 미니 거상 수술의 대표적인 겁니다. 물론 변형도 있어요. 그것보다 더 조금 절개하는 것도 있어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게 얼굴이 늘어진 게 많으면, 전체적으로 다 늘어져 있으면 결국 이 전체를 다 한꺼번에 하는 게 좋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행주가 구겨졌는데 한쪽만 살짝 펴고 다 났은 뒤에 또 반대쪽 한쪽 귀퉁이 조금 펴고 이렇게 나눠서 펴면 그게 그 행주가 옳게 안 펴집니다. 전체적으로 박리해서 전체적으로 잡아당겨서 펴야 골고루 펴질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수술의 효과는 전체를 다 했을 때 이게 너무 소모적이 되니까 젊은 분들인 경우에 부분적으로 해서 조금 효과를 본다, 이런 개념이지, 효과가 전체적으로 다 하는 것보다 부분적으로 여러 번 하는 것이 효과가 더 좋다, 그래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안면 거상술과 미니 거상술의 차이점은 무엇냐? 그것도 이제 조금 전에 설명한 걸로 하면 이해를 하실 수 있어요. 부분적으로 쪼갠 것을 미니 거상이라고 합니다. 안면 거상을. 그럼 미니 거상에는 어떤 부위에 효과가 있느냐? 절개하는 곳에 따라서 달라져요. 측두부를 절개하면은 광대, 눈꼬리, 팔자주름, 인디안주름 이런 쪽에 입꼬리까지도 약간 영향을 미치겠죠. 그렇지만 하안면을 하게 되면은 조울, 턱 라인, 마리오넷 라인 이쪽이고요. 귀 뒤쪽에서 하면은 목 뒷 라인, 목 뒤에 주름 이런 게 없어지고, 앞쪽에서 절개하면은 앞쪽에 침샘 늘어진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목을 좀 깊어지게, 길어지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안면거상 수술이 어느 부위에 효과가 있는가는 절개에서 당기는 곳마다 그 부위가 효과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미니거상 수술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이상 키다리 성형외과 원장 김현철이었습니다.